반갑습니다. 책 읽어주는 홍목사입니다. 오늘 책을 한 권 소개하려고 또 시작했습니다. 네, 나는 환상을 믿습니다. 케네스 해긴 목사님 책입니다. 어, 이 책을 소개할 때 약간 부담스러운 점은 제목입니다. 어, 제목을 왜 이렇게 지었을까? 나는 환상을 믿습니다. 약간 책 내용하고도 그렇게까지 맞는 것 같지는 않은데 제목이 약간 아쉽긴 합니다. 그런데 어, 이 책은 굉장히 중요한 책이고 또 케네스 해긴 목사님에 대한 입문서로 적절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또 환상에 관한 이야기이긴 합니다. 네, 환상으로 케네스 해긴 목사님은 그 많은 것을 배웠고 또 인생이 완전히 바뀐 그런 케이스가 됐죠. 그런데 다른 많은 그 환상을 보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케네스 해긴 목사님의 이 책은 아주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저는 환상에 대한 이야기이긴 하지만은 어, 이것은 성경 말씀에 관한 이야기다. 왜냐하면 케네스 해긴 목사님은 철저하게 성경 말씀으로 그 환상을 검증합니다. 그리고 어, 그 환상을 통해서 배우는 모든 것이 다 성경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믿음을 발휘하고 또 그렇게 배워갈 것인가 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어, 어떻게 하면 또 믿음에서 벗어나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자세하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우리 신앙에 아주 건, 건강한 기초를 놓을 수 있는 매우 건전한 가르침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목만 보고 아마 선택하지 않을 사람들이 꽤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 제목을 넘어서 이 책 속에 있는 보화를 꼭 발견하시고 취하시기를 그렇게 좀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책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믿는 자의 권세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이고, 또 어떻게 하면 어, 믿음에서 벗어나는 것인가, 이런 것도 아주 세밀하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보통 믿음을 잘 발휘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또 잘 안 믿게 되는 것인지, 믿음에서 벗어나는 것인지 그런 것도 가르쳐 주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케네스 해긴 목사님은 이 모든 것을 직접 하시면서 터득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철저하게 검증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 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탁월한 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에 많은 뭐 성경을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있고 설교자들이 있습니다. 저는 설교자보다 아주 중요한, 많은 설교를 듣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이런 책을 읽고 우리가 케네스 해긴 목사님과 같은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설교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많은 설교를 하지만 그분의 삶에서 실제로 하나님 말씀이 실천되고 그것을 통해서 실천을 통해서 터득하는 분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네, 수많은 설교자들의 설교를 들어보시고 실제 그분의 삶이 그 말씀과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런 걸 생각해 본다면은 그 말씀을 실체적으로 가르쳐 줄 수 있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어, 그것을 현실 속에서 어떻게 적용할지를 모르면, 그리고 그걸 가르치는 사람이 실제로 그 삶을 실험해보고 적용해보지 않았다면 어떻게 그것을 제대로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고 따져볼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환상이나 어, 치유나 또 천사나 어, 악한 영들에 대해서 많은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별로 그런 경험들이 없고 또 그런 것을 중요하게도 생각하지 않고 심지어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가르침들을 터부시하고 이렇게 간다면은 저는 그냥 뭐, 아, 우리 시대는 사도시대와 달라서 경험이 뭐 별로 중요하지 않아 하면 환상이나 이런 거는 위험한 거지 지금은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한다면은 성경의 많은 부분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경은 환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구약시대에도 그렇고 신약에도 그렇고 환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성경 아닙니까? 그리고 기적과 기적적인 치유와 악한 영들과 천사들의 이야기가 끊임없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나오는데 우리 그런 것들을 다 놓쳐버리고 초자연적인 것들은 다 잃어버리고 우리는 말씀만 있으면 돼. 그런데 사실 그 말씀의 풍부한 내용, 그 말씀을 오늘날에 실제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실제적 내용들은 우리가 다 거부해버리고 무시해버리고 관심조차 없으면 성경을 그럼 뭘로 본다는 것인지, 물론 중요한 어떤 가르침들이 다른 가르침들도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많은 부분을 놓치게 된다. 예, 그럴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다른 환상을 보고 뭐 환상 자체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런 사람보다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검증하고 그 말씀을 적용하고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물을 가지고 가르치는, 예, 이런 케네스 해긴과 같은 목사님은 완전 그 보물과 같은, 예, 그런 진리를 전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그리고 그 환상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데, 제가 종종 말씀드린 그 강림, 주님의 강림, 승진을 위해서 주님께서 오셔서 직접 선물도 주시고 어떤 것을 가르쳐 주시고 하는, 예, 그런 개념이 이 책을 통해서 확실하게, 예, 한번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실제로 살았고, 네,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사시다가 가셨기 때문에 이 가르침은 충분히 검증이 됐고 충분히 믿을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케네스 해긴 목사님의 나는 환상을 믿습니다, 이 책을 꼭 읽어보시고 많은 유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두껍지도 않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네, 꼭 읽으시고 또 많은 유익을 얻으시기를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